아빠 진짜 울지 마. 아빠 울면 나 진짜 짜증낼 거야, 진짜.
금명아, 수틀리면 빠꾸 아빠한테 냅다 뛰어와. 알지?
진짜 먹을 수 있어? 아니다 싶으면 빠꾸. 냅다 퇴해. 알지? 잘 맞나? 아니, 얘 학교 못 보낸다니까. 내년에 보내자, 내년에.
아이, 뭐 그럼 천년만년 끼고 살아? 응?
그럼 일단 갔다가 아니다 싶으면 빠꾸. 냅다 집으로 뛰어와. 알지? 아빠 집에 있어. 응?
응?
1등 안 해도 되니까 못하겠으면 빠꾸. 자빠지면 아빠한테 냅다 뛰어와. 아빠 내일 뒤에 있을게. 알지?
응.
요이.
야! 너 우리만 너무 일찍 왔다니까. 아,
그래도 있잖아. 영 골치 아프고 안 되겠으면 그냥 빠꾸해. 그냥 냅다 나와. 아빠 여기 서 있을게, 응?
아빠가 맨날 내 백업이네.
내가 외주를 탈 때마다 아빠는 그물을 펼치고 서 있었다. 떨어져도 아빠가 있다.
금명아, 아빠 여기 있어. 그러니까 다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충섭이 짜증나게 하면 빠꾸해. 아빠 맨날 여기 있어. 알지?
인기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의 금명이 결혼식의 일부 장면입니다. 딸이 태어나는 날부터 아빠는 딸의 모습을 하나하나 간직합니다. 태어날 때, 처음 아빠라고 말을 할 때, 이 조그만 아이가 초등학교를 들어갈 때, 그리고 성장해 나가는 하나하나의 모습들과 결국은 도둑놈에게 뺏겨야 하는 아빠.
그때 아빠가 그랬다. 내가 태어나던 날부터 아빠는 천국에 살았노라.
드라마에서 딸을 천국이라고 표현했는데요. 나의 천국을 도둑놈에게 뺏겨야 하다니. 세상의 모든 장인어른들에게 다시 한번 수고 많으셨다는 감사를 드려야 할 듯 싶네요. 이런 감동의 장면들을 다시 한번 보면서 딸 가진 아빠들은 미리 각오해 놓아야 할 듯 싶습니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는 매우 수고하셨습니다라는 뜻으로 다양한 감동적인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정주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창피해 죽겠네.
그때 아빠가 그랬다. 내가 태어나던 날부터 아빠는 천국에 살았노라고.
남자들은 저렇게 사위 앞에서 센 척을 하고 싶을까? 이기지도 못할 술을 그냥.
박충섭이! 예! 아버님! 너는 네가 뭐를 받아가는지를 아냐? 나의 천국을 준다.